4명의 학생에게 같은 종류의 사인펜 14개를 이 규칙에 따라 준대요. 그러면은 여기 A, B, C, D가 있고 각 학생은 한 개 이상의 사인펜 받아야 되니까 한 개씩 일단 주는 거 시작하는 거죠. 똑같은 거니까. 한 개씩 주면은 지금 남는 게 10개잖아요. 요 10개를 얘네들한테 잘 나눠주면 되겠죠. 같은 거를. 맞나요? 근데 제한 조건이 있죠. 각 학생이 받는 사인펜의 개수가 9 이하래요. 그럼 9 이하는 너무 종류가 많잖아요. 맞죠? 그래서 나눠주고 이거의 여사건을 좀 빼주면 되겠죠. 왜냐면 9보다 더 많이 받을 게 경우의 수 별로 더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요거를 다 나눠주는 거니까 얘는 4H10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여기에서 얘의 여사건을 한번 빼주면 되겠죠. 각 학생이 받는 게 9개 이하래요. 그럼 여기에 여사건은 10개 이상 받는 애가 생기는 거죠. 근데 하나씩은 지금 다 들어갔잖아요. 그럼 남은 10개 중에서 누군가 9개를 받으면은 안 되는 거죠. 그럼 그렇게 분배할 수 있는 여사건이 첫 번째 9, 1, 0, 0 10개를 요렇게 나눠서 분배해버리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9를 누구한테 주면은 10개가 돼서 안 되잖아요. 한 개 또 있죠. 그쵸? 10, 0, 0, 0 요거를 한 명한테 다 몰아줘도 이거의 여사건이 되는 거죠. 여사건은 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네요. 됐죠? 근데 요 경우의 수는 요 4명 중에서 9개 받을 사람 한 명 뽑는 거니까 4C1 곱하기 남은 3명 중에서 한 개 받을 사람 곱하니까 요거 나머지는 그냥 안 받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12가지 경우의 수고 이거는 그냥 4가지죠. 10개 받을 사람 한 명 뽑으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4C1. 그래서 요거는 그냥 4네요. 그래서 요러한 경우의 수. 그럼 두 번째, 적어도 한 학생이 짝수인데 적어도가 나왔는데 얘의 여사건은 모두 홀이잖아요. 맞나요? 그래서 모두 홀수가 받는 경우의 수도 좀 빼줘야겠죠. 그래서 두 번째 여사건은 모두 홀. 맞나요? 그런데 이미 한 개씩 들어갔잖아요. 한 개씩 들어갔는데 홀수가 이런 개념이죠. 2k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요거가 했으니까 나머지 이제 10개를 짝수로 분배하게 되면은 이제 얘네들이 전부 다 홀수로 받게 되는 거죠. 맞나요? 그래서 이때는 모두 짝수개니까 이렇게 쓰는 거죠. 남은 거를 A가 받을 거 이렇게, 그리고 B가 받게 될 거, C가 받게 될 거, D가 받게 될 거 합쳐서 10개. 그래서 요러한 관계로 만족시키면서 들어가 버리면 모두 홀수가 받을 조건이죠. 여기에 0이 들어가도 한 개 받았기 때문에 홀수가 되는 거잖아요.
맞죠? 요건 중복조합에 대한 식이죠. 2로 나누면 A prime, B prime, C prime, D prime은 5가 되는 거고 얘는 4H5라는 이제 여기에 대한 여사건이 있네요. 그러면 여기 전체 경우에서 얘의 여사건, 여사건을 뺐어요. 그런데 중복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여사건 중에서. 그럼 여사건 중에서 중복이 있는 걸 한번 살펴보는 거죠. 그럼 여기 모두 홀이니까 그때 10개를 짝짝짝짝으로 분배하는, 그럼 그게 요거랑 똑같잖아요. 여기 10, 0, 0, 0 이렇게 분배하면 전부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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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여기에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사건 전체 요거 두 개를 더하고 중복되는 걸 한번 빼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사건 전체 경우의 수는 16 플러스 4H5에서 중복되는 경우의 수 4, 요거 한번 빼준다라는 거죠. 됐죠? 그러면 여기에서 얘를 이제 빼주면 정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산만 하면은 요거는 13C10 빼기, 그리고 요거 하면은 12 플러스 8C5 이렇게 나올 것이고, 는 13C3 빼기 12 빼기 8C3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그럼는 13, 12, 11, 3, 2, 1 빼기 12에 8, 7, 6, 3, 2, 1 이렇게 나와서 약분시키면 되겠죠. 그럼 요거 하면 2, 여기 이게 약분. 그러면 얘는 26 곱하기 11 빼기 12, 8, 7에 56. 그러면은 26 곱하기 11 하면 얘는 286 이렇게 나오고 빼기 68. 그럼 얘는 218. 정답이 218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